안녕하십니까. 이동한TV입니다. 오늘은 저세상 웃기려 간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원맨쇼의 달인 원로 코미디언 남보원이 지난 21일 향년 84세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서울 용산구 순천향대학병원에서 입원 치료 중에 남보원이 폐렴으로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1년 넘게 병원에 입원과 퇴원을 반복하면서 치료를 받았으며 감기를 앓으면서도 상태가 좋아질 때는 출연 행사 일정을 소화했다고 합니다. 남보원은 1936년 평안남도 순천에서 출생했습니다. 6.25 동란이 일어나고 일사후퇴 때 남쪽으로 내려온 피난민입니다. 1963년 영화인협회 주최하는 스타 탄생 코미디에서 1위를 차지하여 코미디언 데뷔를 했습니다. 그 후 그는 극장에서부터 안방극장까지 한국 코미디계의 대표 주자로 활동하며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코수염을 길러 미국 영화배우 찰스 브론슨을 흉내내어 남스 브론슨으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의 성대묘사 전매 특허는 팔도 사투리와 폭격기, 배고동, 탈곡기, 색소폰 소리 등을 자유자재로 내며 감탄을 자아내곤 했습니다. 일본 히토의 항복 방송과 이승만 대통령 성대묘사뿐 아니라 역대 대통령의 목소리는 똑같이 흉내를 잘 냅니다. 어려서부터 무슨 소리를 한번 들으면 남들보다 빨리 익혀 흉내를 내고 심지어는 서당에서 천자문을 뜻은 한 글자도 모르면서 음만 달달 외워버려 어른들을 놀라게 했다고 합니다. 노래 솜씨도 대단하여 2005년 고위기념 음반 삐에로를 내고 2010년 40년간 함께 활동했던 백남봉의 영결식에서 한오백년을 진혼곡으로 부르기도 했습니다. 백남봉이 타계했을 때 남보원은 빈소를 찾아와 나보다 어린 놈이 먼저 가다니 말이 안 된다. 하늘에서 다시 만나 투맨쇼를 하자고 비통해 했습니다. 지난해 9월 KBS 가요 무대에 출연하여 타향살이를 부른 것이 마지막 TV 출연이었습니다. 그는 방송계 원로 송해보다는 나이가 작고 자니 윤과는 동기이며 이주일보다는 나이가 많습니다. 1996년 예총예술문화연예 부분상을 받았으며 2007년 대한민국 연예예술상 대상 화관문화훈장을 받았습니다. 2015년 대한민국 신창조인 대상 행복한 사회 만들기 부분상을 받았으며 2016년에는 제7회 대한민국 대중문화예술상 은관문화훈장을 받았습니다. 2018년에는 종편 채널에 출연하여 부인과 두 딸의 가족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1985년에는 실향민 남북예술공연단 교차 공연 때 평양을 방문해 공연했습니다. 2000년 MBC 특집 다큐 제작진과 북한을 방문해 50년 만에 그의 누나를 만났습니다. 대한민국 방송코미디언협회 엄용수 회장은 남보원 선생님은 우리나라의 야전쇼의 1인자이다. 실제로 관객들을 만나 웃기는 데는 따라올 사람이 없다. 동물 소리, 악기 소리, 기계 소리 등 못 내는 소리가 없고 원고 없이 올라가도 즉흥적으로 코미디쇼를 하셨다. 전천후 원맨쇼의 넘버원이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타고난 성대묘사 실력과 연기력과 가창력을 보유하고 있는 코미디언으로 누구도 모방할 수 없는 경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절망과 분노가 가득 차 있는 이 세상 사람들을 웃겨서 즐겁게 해보려고 평생을 뛰어다녔습니다. 이제는 저 세상에도 저 세상의 이 세상의 소리를 성대묘사로 웃겨주기 위해 서둘러 이 세상을 떠났는지 모릅니다. 돌아올 생각도 없이 저 나라 사람들 근심과 고통 잊고 웃음보 터지게 하려고 무작정 남보원 사나이 코미디언답게 떠났는지 모르는 일입니다. 얼굴만 쳐다봐도 웃음이 나오는 남보원, 청명에 가나 한식에 가나 별차 없으니 다들 그곳에서 장차 모두 만나게 될 것입니다. 남보원 코미디언 명복을 빕니다. 감사합니다.